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가는 채널 성공학 개론입니다. 친환경성과 안정성을 갖추어 수소경제 시대의 게임 체인저로 불리는 소형 모듈 원자로 에스엠알에 대한 기대가 커지면서 두산 중공업 주가가 급상승하고 있다는 영상 보내드렸는데, 이와 함께 급상승하고 있는 회사 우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진은 유월 이일 십육 점 삼 퍼센트, 삼 일 이십 점 구 퍼센트, 사 일 잠시 주춤하다가 칠 일에도 이십일 점 구 퍼센트 오른 만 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우진은 차세대 및 소형 원자로 개발과 관련 산업통상자원부 정부 과제에 참여해 상부 탑재형 논외핵 계측기, 제어봉 구동장치를 개발했었습니다. 앞으로도 한국원자력연구원, 한국전력기술 등과 소형 원자로용 계측기를 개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우진이 앞으로 주목할 연구과제는 고성능 논외핵 계측기, 신호측정계통 국산화 및 즉발응답 계측 기반기술 개발이라고 합니다. 해당 과제는 산업통상자원부 에너지기술개발 사업으로 진행되며 지난해 오월부터 과제 수행을 시작했습니다. 신호지연이 없는 즉발응답형 논외핵 계측기를 이용한 노심보호계통 기술을 개발하는 과제라고 합니다. 우진을 포함해 주관기관인 유저스, 한수원 중앙연구원 등 총 일곱 개 기관이 함께하는 대형 과제입니다. 우진은 가동원전에서 사용 중인 논외핵 계측기는 로듐의 물리적 특성 때문에 노심보호계통에는 적용할 수 없다며 노심감시계통으로만 사용된다고 소개했습니다. 즉발응답형 코발트 검출기는 응답 시간이 거의 없기 때문에 계측기 주위의 모든 중성자속 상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 노심보호계통에 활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우진은 제어봉 구동장치 요소 기능 검증 연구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내장형 다채널 제어봉 위치 지시기는 향후 혁신 중소형 원자로인 에스엠에이알티에 적용될 예정이고, 먼저 요소 기술에 대한 개발이 완료되면 다양한 소형 원자로에 적용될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가는 채널 성공학 개론, 오늘의 핫 포인트입니다. 한미 정상회담에서 한국과 미국이 해외 원자력 발전소 시장 공동 진출에 합의하면서 소형 모듈 원전 에스엠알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이와 관련된 두산 중공업과 함께 주가가 급상승 중인 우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